네, 안녕하세요. 불기둥 주식방송 불기둥입니다. 우리 제자님들 2월 27일 오늘이 월요일인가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 열공해 주신 대로 우산장수 최고 주식 매매, 신궁기술 매매, 파이팅! 오늘도 응원해 드렸습니다. 오늘 지수는 좀 약간 눌림 지수였죠. 3월 감사 보고서 다 앞두고 지수가 520 데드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서 계속해서 우산장수 최고의 주식을 전념하시라. 똥주, 싼 주식은 비지떡이다. 경매에 올려놔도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는다. 비싼 게 더 비싸진다. 그런 원리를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시고, 우산장수, 비 오는 날은 우산장수만 돈을 번다. 항상 어떤 증시가 와도 항상 오르는 주식들이 섹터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2000개가 빠져도 200개 놀라요. 2300개가 빠져도 200개 놀라요. 그죠? 그 200개는 그 시장의 우산장수인 겁니다. 그래서 항상 최고 주식을 만나자. 자, 오늘의 최고 주식은 2월 27일 월요일 오늘의 최고 주식, 우리 제자님들이 다 얌얌 하신 주식들이죠. 52주 그리고 400 최대 매물대 돌파 종목들 한번 돌려보면서 복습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습은 미래 예습이죠. 예습이죠. 그래서 항상 복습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그리고 항상 주식을 싸게 사려 노력하지 마세요. 내가 좀 더 비싸게 주더라도 내가 비싸게 팔아먹었다, 그런 마음, 마인드를 가지고 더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는 그런 기법 공부를 계속 하는 게 좋아요. 오히려 그냥 빠르거든, 진도가. 똥주들은 갈만하면 또 뒤지죠. 오늘 같은 날, 그죠? 평생 똥주는 똥주입니다. 걔가 누군가 개입을 해서 이만한 봉이 나와서 시장에 걸리는 이런 매물대 뚫고 우주를 바라보거나 60, 52주를 바라보는 그 시점이 됐을 때 그 주식은 명품주가 되고, 그리고 시장에 충분한 가치를 갖는, 그죠? 경매주가 될 수 있겠죠. 시기가 아닌데 그 주식이 가겠어요. 시기가 된 주식, 따먹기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주식이 지금 현재 시장에 항상 최고 주식 섹터 또는 최고 주식이라는 것을 항상 우리 신궁 제자님들은 잘 유념하시고, 자, 오늘 우선 400 매물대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좀 어떻게 400 매물대 어떻게 까느냐 이거를 물어보신 분이 그 영상 리플 다신 분이 있는데, 자, 일단은 이걸 기본 차트를 할게. 한번 기본 차트로 놓고 딱, 그죠? 기본 차트 이평선 딱 하나 있어요. 그죠? 5일선, 21선, 200일선 딱 요 기본 차트만 딱 있어요. 그죠? 이평선이. 자, 여기에 뭘 하나 깝니까? 그죠? 일목을 하나 깔아보죠. 일목 130을 하나 깔아놓고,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은 차트 유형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차트 유형을 누르면은 여기 보면 매물 차트라고 있죠? 이걸 딱 클릭하세요. 자, 클릭하시고 이 매물 차트를 더블 클릭하세요. 더블 클릭 하시면은 <clears throat> 이 안에 자, 요렇게 표시가 됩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매물대 개수를 15개로 하시고요. 15개, 10개로 보통 돼 있을 겁니다. 이거를 15개. 면돈날 10개는 좀 두툼하죠. 너무 폭이 두툼하다는 거야. 그러면 정확한 가격을 맞추기가 힘들어. 그래서 15개라면은 이 폭이 15개가 생기는 거야. 그러면은 더 면돈날 가격대가 나오겠죠. 면돈날 가격대가. 그죠? 그래서 15개로 하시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기본 매물이 있고 현재 매물이 있고 최대 매물이 있어요. 자, 그리고 최대 매물 글자는 검은색으로 하시고, 기본 매물을 하얀색으로 바꾸세요. 하얀색. 없애자는 거예요. 우리 현재 매물을 또 하얀색으로 없애자는 겁니다. 최대 매물만 색깔을 넣어서 불쌤은 황토색으로 했습니다. 황토색. 그냥 황토색으로 한 다음에 최대 매물만 놓고 하자는 거예요. 딱 해서 딱 확인을 딱 누르세요. 누르시면은 이렇게 기본 15개 매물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중에서 최대 매물대만 이렇게 황토색으로, 그냥 이거를 새싹이 이걸 뚫어 올려야지 여기서 열매를 맺잖아요. 새싹들이. 그죠? 나무가, 사람을 그리고 앉아있네 지랄 다시. 여기서 이렇게 나무가 열릴 거 아닙니까? 그죠? 나무가. 그죠? 이렇게 나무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 땅을 뚫어야 되잖아. 땅을. 그죠? 그래서 이 땅은 개인이 절대 뚫을 수가 없다. 세력만 뚫을 수 있다. 그래서 항상 세력 관점에서 공부를 하시고, 신궁 기술들은 대부분 세력 관점에서 연구를 했기 때문에 이 땅을 뚫는 거. 그래서 황토색이 좀 땅이라는 개념과 맞기 때문에 황토색으로 가능하면 우리 애제자님들은 불쌤과 똑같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땅을 뚫은 주식들이, 그리고 땅을 뚫고 나서 오늘 신고가를 구하는 60 신고가, 52주 신고가 종목들이 오늘 다 여러분들이 만졌던 최고의 주식들이었죠. 우리 제자님들 너무 잘해주셨고, 방에 열심히 관심 가지시고, 그것을 매매 못해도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눈높이가 전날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체가 크나큰 공부가 된다는 것을 항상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침부터 제일 먼저 말한 게 아침 장 시작하면 오늘 로봇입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오늘 로봇. 자, 로봇이다. 그래서 로보티즈하고 오늘 레인보우가 오늘 급등이 남았죠. 축하드리고요. 아침에 딱 이 라인을 뚫었죠. 이 라인. 그죠? 뚫고서 이거는 로봇 시작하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자, 요게 뭡니까? 여러분들 이 라인은 이 400 매물대가 최대잖아요. 이렇게 400 매물, 여기 일수 있잖아요. 일수로. 일수 전체가 뭐 2001 이렇게 2001로 해도 되죠. 그죠? 그리고 1001로 해도 되고, 1001로 해도 되고, 그죠? 그리고 501로 해도 되고, 그죠? 위치가 틀려지죠. 그죠? 201로 해도 되고, 그죠? 틀려지죠. 위치가, 매물대 위치가. 자, 그럼 401로 한 2년 정도 놓는 거예요. 2년 정도. 자, 2년 정도 놨을 때 이것이 2년 동안에, 1년, 2년 동안에 최대 매물대 거래가 가장 많이 된 가격대입니다. 따라서 이 라인이, 이 주식이 이제 여기까지 상승하는 동안에 굉장히 좋은 역할, 지지 역할을 해줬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주식이 이제 이거는 매물대를 활용하는 기술에 해당이 되는 거고, 이 추세 전환은 마찬가지로 우리 제자님들께 신금 기술을 알려드렸죠. 자, 이렇게 추세 전환 여기서부터 이루어진 거죠. 여기서, 그죠? 그래서 이 돌파 후에 이 지지 자리, 그죠? 이 지지 라인이 리바운드 자리였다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도 그 이 라인에서는 이제 이 매물대 위에 있죠. 위에 있기 때문에 이걸 당겨야죠. 그죠? 당기자. 그러면은 요거는 한 60 매물대 되겠죠. 그죠? 60 매물대 정도 되겠죠. 60 매물대를 어제 만들어 놓고 뚫었다는 거죠. 그죠? 이것을 굴곡을 뚫었다는 겁니다. 이거는 예전에 60 신고가 패턴주 강의에서 몇 번이고 얘기했던 60 신고가 패턴주 돌파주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매물대 깔고 놓으면은, 그래서 한 60 정도 일수의 매물대를 저항을 받다가 돌파해놓고 테스트하고 오늘 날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매물대가 없어도 그냥 한눈에 봐도 이건 돌파주다, 이걸 알 수 있는 걸 딱 봐도 느껴지죠. 그죠? 60 신고가, 그죠? 그 신고가 하나 넣어볼까요? 오른쪽 클릭하고 신호검색을 누른 다음에 신고가를 딱 눌러요. 그러면은 신고가 하나 뜨죠? 하나 더 넣을까요? 하나 더 신호검색, 신고가, 신고가. 무거래 말고 신호검색 신고가 하나 더 놓고 하나 더 놓습니다. 신호검색 신고가 세 개를 했죠. 이거를 이제 240, 20으로 바꾸고 20 신고가죠. 까만색으로 할까요? 까만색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신고가는 더블 클릭해서 60으로 바꿀까요? 60으로 바꾼 다음에 빨간색 60이 중간 지표죠. 빨간색 60 신고가 표시해주고, 그리고 240은 항상 연두색 상공과 같은 색깔을 하고 있다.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지금 이거를 뚫으면서 뭐가 나왔어요? 52주가 나왔죠. 그죠? 52주는 60을 안고 있고 품고 있다. 60은 20을 품고 있다. 그죠? 그래서 52주 하나만 딱 떠도 이거는 60 신고가 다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라인, 52주 라인을 돌파하는 오늘, 그래서 오늘 로봇이다. 바로 아침부터 외쳐드렸습니다. 로봇은 오늘 로보티즈하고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러분들 오늘 급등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누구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라온피플 오늘 400 매물대 뚫었죠. 그죠? 오늘 400 매물 뚫은 종목에 해당이 됐죠. 그죠? 뚫으면서 뭐가 나왔습니다. 52주가 나왔죠. 그죠? 요렇게 여러분들 오늘 또 라온테크 하신 분들 계시죠? 자, 요렇게 추세 전환이 됐죠. 자, 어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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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그죠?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이 기역자 라인. 그죠? 여기를 지지받고 오늘 이 400 매물대, 최대 매물대를 뚫면서 52주를 냈죠. 그래서 여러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남극, 북극 해당이 됐죠. 그래서 오늘 급등주 최고 주식 중에 하나가 해당되는 게 라온피플이었습니다. 그리고 파이버 프로, 오늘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드린 파이버 프로죠. 뚫었죠. 그죠? 뚫고서 우리 신군 기술이죠. 추세전환, 그죠? 추세전환이 여기서 있었다. 그죠? 여기서 요 기역자 있죠? 기역자, 기역자, 기역자 이 라인을 뚫는 라인, 그죠? 여기에 뭘 뚫었냐? 최대 매물대를 뚫었다. 이렇게 됐죠? 그죠? 이 라인 추세전환도 뚫고 이걸 해야죠. 그죠? 요거는 뭡니까? 우주항공. 최근에 우리가 항상 했던 AP, 그죠? 우주, 그죠? 이거 플러스 파이버 프로라고 했습니다. 파이버 프로. 그래서 오늘 이거 종가도 급등이 나갔죠. 그래서 일부 주신 잘하신 거고, 여튼 내일 야무지게 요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이런 한수, 이 기법적인 한수 돌파된 거래량 봐요. 세력이 한 거죠. 그죠? 아무나 못 뚫어. 다 세력 관점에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가도 제가 이 사진을 또 올려드렸죠. 차트를 또 올려드렸습니다. 하신 분들 관심 가지시면 다 보여요. 시장의 흐름을 제가 항상 큰 틀에서 이렇게 잡아드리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런 이런 종목들이 여러분들 지금 공부하고 계신 종목들이 해당이 된다라고 해서 차트를 계속해서 자주 업로드 시켜드리고 있죠. 그 자체는 관심을 잘 갖고, 그죠? 요리를 하시라.
PSMC 여기서 나갔죠? 그죠? 그죠? 돌파주죠? 자, 돌파주. 어제 돌파주죠, 어제. 그죠? 자, 볼까요? 자, 어제 돌파주죠? 그죠? 아, 이틀 전이군요. 그죠? 돌파주 확인주. 그러고서 50이 나갔죠. 그죠? 이런 거 꼭 이게 없어도 그냥 이거 하나만 보여도, 이거 하나만 봐도 그냥 바로 60신 고가. 그죠? 재돌파 유형이죠. 그죠? 재돌파 유형. 그죠? 이거 하나만 해도 되는데 여기 52주 쓰면 아, 52주 재돌파봉이구나. 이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 우리는 강력한 무기인 최대 매물대를 깔고 보면은 이거는 뭐야? 밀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냥 뚫어놨잖아, 세력이. 이거 개인이 했습니까? 세력이 하지. 그죠? 뚫어놓은 거잖아. 아, 그러면 밀려봤자구나. 충분히 여러분들이 돌파를 이거 밑에 깔고 있으니까 좋잖아, 기분이. 그죠? 이게 저항 이렇게 쓰면은 돌파가 안 된 상태에서 시세를 내기가 힘들잖아. 근데 여기서는 돌파한 이후고, 돌파한 이후에 이격이 작지 않은 구간, 크지 않은 구간. 이 최대 매물대 돌파한 이후에 이격이 크지 않은 구간. 이런 식으로. 요게 뭡니까? 요게 렌코에서는 이 돌파를 저항으로 놓고 블럭을 놓고 이 돌파단 자리 위를 블럭을 하나, 둘, 요렇게 관점에서 보면 되죠. 요 라인, 요런 것들이. 그죠? 그러니까 굳이 렌코로는 공부 관점에서 보고 꼭 렌코를 키지 않아도 그 원리를 알면은 아, 얘 블럭이 두 개 잡혔겠구나. 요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버려진 공부가 없습니다. 여러분 다 응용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위사하이텍, 오늘 마찬가지로 위사하이텍 이거죠. 어제도 강의도 드렸지만은 위사하이텍 요 한수, 요 급등봉 한수죠. 그죠? 급등봉 한수에 52 두 개 연출하는 이 대급등이 나갔죠. 이틀 만에 30% 이상을 수익이 날 수 있는 게 요건 뭡니까? 요 세력이 하는 요봉이죠. 요봉 뭡니까? 최대 매물대 돌파봉이 되는 겁니다. 종가 배팅이 충분히 가능한 봉이죠. 오늘 뭐죠? 그 파이버 프로처럼 이런 걸 가능한 봉입니다. 요게 바로 요날 나왔죠. 요날. 그죠? 그래서 요런 이 기술을 여러분들이 신궁 기술로서 깨우치고 안 깨우치고 이거를 맨날 떠들어 드리는데 이거를 하고 안 하고 해서 여러분들의, 근데 이거 보면 올라 보이죠? 존나 비싸 보여? 뭐가 비싸 보여? 얘보다 존나 싸지. 30, 40%나 싼데 얘보다. 그죠? 또 올라가. 그러면 50%가 싸고 여기 또 올라가고 딱 100%가 싸고. 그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비싼 게 아니라 가는 놈만 간다는. 근데 항상 이 밑에는 저항이 되지만은, 그죠? 이렇게 저항이 되지만은 이거를 저항이 됐던 날을 뚫으면 항상 뭐야? 친구가 되는 거야. 지지가 되는 거야. 지지 역할을 해준단 말이야. 확률이 커졌단 말이야. 그러면은 근데 확률이 커졌는데 이걸 이탈하면 돼, 안 돼요? 그래서 그 루틴 잡기가 얼마나 심해. 그러니까 손절란에 굳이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이게 루틴이 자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술을 배우는 게 중요한 겁니다. 기술, 신궁 기술을 배우는 게 중요한 거지. 종목 하나하나는 맨날 어떤 섹터군 그날 그날 최고 우산 종목 섹터들이 보이기 때문에 이 기술을 접목하면 된단 말이야. 종목마다. 자, 그래서 매일매일 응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AP 위성 마찬가지로 며칠 전에 계속 또 떠들어드렸죠. 요거죠, 요 라인. 그죠? 여기에서 요 라인이죠. 요거죠. 돌파 체크봉, 돌파 확인봉이죠. 이 라인. 이 한 수에서 그냥 한 3, 4일 만에 30% 이상이 또 터져버립니다. 그죠? 축하드립니다. 이 52주입니다. 52주. 그죠? 52주 완투봉에 해당이 됐죠. 자, 우리는 뭘 배웠어? 52주 완투봉을 배웠죠. 52주를 해야 된다고 배웠죠. 근데 이게 매물대까지 더해졌네. 무기가 더 실렸네. 와! 밑에 지지라인도 있는 거야. 얼마나 공략하기 편합니까? 이게 신궁들이 걷는 길입니다. 우리 제자님들이 걷는 길. 자, 대형주에서는 두산이 오늘 괜찮았죠. 두산이 오늘 최대 매물대를 이탈했다가 재돌파하는 봉이 나오면서 오늘 수시 걸렸는데 살짝 여기서 걸렸죠. 그죠? 걸리는 라인이 났죠. 그래도 60시 고가는 이어졌다는 거 두산이 나오고. 그 덕우전자 오늘 52주 이어지는 봉이 나왔습니다. 이제 좀 약간 여기서 걸렸는데 이게 이제 1다리, 2자리, 3자리죠. 그죠? 좀 지지받다가 재돌파가 나오는지 거래량 실행이 나오는지 좀 그렇게 큰 매력이 있는 느낌은 없어요. 왜냐 지금 시장에서 주도 섹터라는 게 있잖아요. 개별적인 것은 52주가 낮긴 했는데 이 덕우전자라는 개별 섹터가 시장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섹터라는 거라고 봤을 때는 좀 시장과 약간 지금 시장을 이끄는 주도 섹터하고 좀 약간 느낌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초급등이 나가겠냐 해서는 좀 약간 회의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52주 개념으로는 보되 얘가 이것을 뚫는다면 내부적인 뭔가 호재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오늘 일단 52주는 낮다는 게 관심은 갖는데 이거를 진짜 뚫을 수 있느냐, 그죠? 그럼 좀 더 비싸게 그렇다면은 좀 더 내부적인 호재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건너짚어서 볼 수 있는데 현재로서는 그냥 오늘 뭐 크게 관심은 안 갖습니다. 그냥 52주 봉이니까 그냥 관종 정도. 에콜론 <clears throat> 오늘 말씀드렸죠. 최대 매물대 뚫었죠. 예, 기관 매집주라고 했죠. 기관 매집주 최대 매물 뚫고 그리고 뭡니까? 뚫었죠. 그죠? 그죠? 여기 라인 뚫었죠. 그죠? 여기 라인, 여기 라인 뚫었죠. 이 변곡 있는 라인이 중요하다고 했죠. 추세는 그죠? 변곡 라인, 그죠? 변곡 라인이 하나가 있고 변곡 라인이 두 개가 있었죠. 그죠? 이 두 개를 뚫었죠. 뚫으면서 매수 주체를 확인했고 그리고 이 라인은 400 최대 매물대 뚫었기 때문에 요거는 세력 개입이라고 보는 거죠. 그죠? 근데 기관이 연일 매집하고 있다는 것은 근데 1차적으로 매집은 맞는데 일단 브레이킹 걸렸죠. 그죠? 세력선에서 브레이킹 걸렸죠. 요거를 돌파하는가 이렇게 좀 체크를 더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인키터도 수소죠. 수소도 마찬가지로 400 매물대를 뚫고 기세봉으로 이렇게 마감된 모습인데 상대는 좀 매물이 좀 많아가지고 좀 약간 장기적인 매물대 뚫었는데 이걸 짧게 펴보면은 120 매물대라든가, 그죠? 120 매물대라든가 200 매물대는 상대 저항이 있죠. 그래서 요 라인이 딱 봤을 때 한 200일 정도 매물대가 되겠네요. 그죠? 요 라인을 돌파하는 봉, 이런 봉이 나온다면은 좀 더 신빙성이 있는데 아직은 왜 상당히 매물이 있어가지고 수소도 뭐 있나요? 사우디인가요? 그죠? 사우디 향기가 좀 나네요. 그죠? 3월달에 온다며 한국에 돈 관리하는 사람이, 아, 그래서 그런가? 뭐 이유가 있겠죠. 그죠? 하나손해보험 제도 개편하면서 올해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게 보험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시나 마찬가지로 호재를 타고 최대 매물대 뚫고 60신고가를 냈죠. 그래서 이렇게 걸려있죠. 그죠? 그래서 좀 물렀다가 요 재돌파하는 봉이 나올지 좀 더 비싼 체크가 좀 필요하다. 어쨌든 뚫었습니다. 뚫었다는 거. CS 베어링, 그죠? 뭐 해상풍력이죠. 미국 제도 변화, 그죠? 탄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 추세 변환이 있었어요. 그죠? 추세 변환은 여기 있었다. 그죠? 있었죠? 추세 변환 돌파봉이 여기 나오고 나서 오늘 다시 끌어올리는 봉이 나왔는데 여기서 걸렸죠. 지금 요 라인에서, 그죠? 요 라인에서 좀 매물이 걸려있다. 걸려있는데 이걸 뚫었냐? 그건 아직까지 좀 미확인이다. 그죠? 그리고 지금 400 장기적인 매물대 뚫었는데 단기적인 매물에서 60 매물대, 120 매물대는 여기 저항 있죠? 그죠? 한번 좀 당겨 볼까요? 매물이 왜 있는지. 그죠? 당겨 볼까요? 여기까지. 그리고 매물이 여기 잡혀 있네요. 그죠? 그죠? 아직 못 뚫었죠? 매물대를. 그죠? 요건 뭐냐? 한 120 매물대 정도 되겠죠? 요거를 못 뚫었다. 장기적인 매물대는 지려밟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단기적인 매물대, 이 매물은 아직 못 뚫었다. 그래서 아직은 싸다. 그러니까 더 비싸야 된다는 거야. 내 말은 더 비싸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뭐죠? 세력선에 있는 요 매물대잖아요. 요거를 지금 확인하고 있죠. 요게 매물대인 거예요. 요게. 그러니까 굳이 매물대는 이거 안, 장기선 깔고 장기 매물대 하고, 그리고 굳이 이것을 이렇게 폈다 줄였다 안 해도, 이렇게 줄였다 안 해도, 응? 폈다 줄였다 안 해도 우리는 바로 여기 매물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세력선 하나로도 다 매물대를 미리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매물대인 거예요. 이게. 그죠? 이게 저항을 받았죠. 그래서 이거는 이 라인을 뚫는 봉이 나온 게 좀 더 비싼 게 좀 더 가치가 있겠다. 지금은 아직은 시도 중인 거지 아직은 모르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최고의 주식은 이런 주식이죠. 최고. 그러니까 이거 60신고가를 냈죠. 60신고가를 낸 건 맞는데, 그죠? 60신고가를 낸 건 맞는데 좀 더 탄탄한 60신고가, 그리고 이게 52주에 임박하는 60신고가를 품은 200 신고가라든가 그런 봉이라면 좀 더 비싼 위치에서 제대로 된 슛이 걸리기가 용이하다. 지금은 아직은 저항대가 잡혀있다. 그래서 1등 주식은 해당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탈리안 테크 마찬가지 우주항공이죠. 마찬가지 이런 거는 조금 더 낫죠. 그죠? 조금 더, 그죠? 그죠? 추세가 일자적으로 뚫었죠. 그죠? 뚫고, 그죠? 이거 뚫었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실리는 이유가 최대 매물대를 뚫고 이 추세 저항을, 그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훨씬 더, 요거는 왜 이탈리안이 뚫렸을까? 이거는 AP 위성이 뚫렸기 때문에 그래. AP 위성이 뚫렸기 때문에 캔코아, 그리고 아까 파버 5 프로, 그죠? 프로, 그리고 인텔리안 같은 것들이 우주항공에 해당이 되죠. 이런 것들이 좀 집단을 해서 집단적으로 섹터죠. 섹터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주도주는 아닙니다. 그냥 주도주는 아니다. 그냥 신고가가 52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따라는 간다. 따라는 간다. 이 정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볼 수 있었고, 오늘 400명대 직돌파 한번 볼까요? 직돌파, 그죠? 오늘 우리 그 어제 여기를 그냥 갭으로 띄웠죠. 세아 베어링인가, 그죠? 세아 베스틸 지주, 그리고 라온피플 오늘 해당이 됐고, 그리고 파이버프로 해당이 됐고, 애니플러스 열려있다. 근데 이거 저항이 좀 있다. 요거 뚫느냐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뚫으면 52주잖아요. 그죠? 52주 눌렀다가 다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걸 뚫느냐, 요걸 좀 더 거래가 실리면 뚫는 걸 체크해 볼 필요. 여기 저항이죠. 그죠? 요게 저항이다. 요게 저항이다. 그죠? 요 저항 때는 굳이 이거 하나로 보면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가 2라인이잖아요. 이걸 뚫느냐. 그래서 1, 2, 3. 이거를 심어줄 수 있느냐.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 그렇게 호감이 안 갑니다. 좀 더 비싸져라. 그러면 관심을 가져두겠다는 관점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유진로봇 오늘 로봇 날이었죠. 오늘. 그죠? 로봇이 최고 주식이었고, 마찬가지 여기 매물이죠. 여기 매물이죠. 아직은 더 비싸져야 된다. 그죠? 그러나 현재 지금 이것이 음봉을 감싸는 뭐가 잉태가 나왔죠. 뭐죠? 뭐가 나왔죠? 장악형이 나왔죠. 장악형이 나오면은 요 밀렸을 때 요 꼬리를 달고 다시 가는 봉이 나오면서 이거를 넘어서는 봉이 나오는가, 계속해서 유진로봇도 로봇주에 이걸 뚫었기 때문에, 장기 매물대 뚫었기 때문에 관찰해 볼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SP 동일하죠. 그죠? 오늘 동일하죠. 그죠? SPG도 요 매물대를 넘어서느냐, 요게 좀 체크 관점이고요. DR텍, 그죠? 이것도 별거 없고, 대동스틸 뭐 별건 없는데 뭐 매물이 많이 잡혀 있어요. 여기 매물 잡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130이라는 기준값, 그죠? 세력선 하나만도 이게 이 라인이 매물된 걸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신고가가 나오지 않은 상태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저도 안 먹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고 주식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52주 신고가 봅시다. 52 신고가 오늘 나온 거 한번 돌려봐 볼게요. 급하게. 자, 세아베스틸 52 신고가, 그리고 로보티즈 52, 우리 제자님들 하신 거, 레인보우 제자님 하신 52 쥐기죠. 그죠? 레인보우죠. 자, 오늘 아침에 하자마자 오늘 로봇입니다. 자, 요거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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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뭡니까 이게? 200일 매물대 돌파, 그리고 52주였죠. 그죠? 이런 거는 따야죠. 아침부터 여러분들 두 로봇을, 여러분들이 여러 로봇을 건드렸을 겁니다. 에코프로 오늘 마찬가지 50주 나가면서 이걸 뚫었죠. 그죠? 이것도 재돌파 60 신고에 해당이 되죠. 자, 그리고 요거는 뭡니까? 30일 매물대죠. 30일 매물대를 오늘 뚫고 나가는 신고가 유형이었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400일로 보고 여기죠. 여기고 땡겨서 지금 라인에 재돌파전 이 라인이죠. 그죠? 이 라인을 뚫었다. 기간적으로는 한 60, 요거니까 30일 정도, 그죠? 매물대를 뚫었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PSMC 아까 설명드렸고, 위세아이텍 주익이죠. 요 한 방에 끝난다는 거 설명드렸고, EM 선익시스템, 그죠? 그리고 에코프로 찍이죠. 계속해서 간다. 에코프로 돌파주 이거 뚫은 거죠. 이게 중요하죠. 여기를 뚫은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게 매물대였죠. 이 걸리는 매물대 이거를 뚫었다. 그죠? 이걸 뚫고 나서 이 뚫는 봉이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요 봉이죠. 요 봉. 요 봉, 그죠? 요 봉이 진짜 기세봉인 겁니다. 이게. 이걸 다 잡식했잖아. 그죠? 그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하나를 알려주면 두 개를 응용하고, 이것도 알려줬잖아. 이걸 응용하고 이용해서 좀 더 비싼 가격은 여기서 놓쳤으면 여기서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끌고 간다. 이런 식으로 중간에 일부 차익 해가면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위세아이텍도 이걸 뚫었죠. 네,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이 라인까지 뚫어줘야 된다는, 확실히 이 라인 매물대죠. 그죠? 이 매물대 이 라인 1차, 2차, 그죠? 이 봉이죠. 이 봉, 이 봉이죠. 그죠? 이 비싸 보이지만 이런 것들이 20%, 30%짜리 수익을 바로바로 며칠 안에 준다는 거죠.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확률이. 그런 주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또 좋은 주식 많이 여러분들이 최고 주식 시장에 주도를 하는 최고의 우산장수를 임해 주셔서 오늘 애쓰셨고, 시장이 어떻게 되든 항상 우리는 항상 우산장수가 돼서 비싸 보이는 척하는 신고가, 그리고 최대 매물대를 위에 있는, 아래가 아니고 위에 있는, 그죠? 매물대를 잡아먹은 놈. 왜냐? 세력이 그렇게 해놓은 거잖아. 거기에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죠. 거기서 항상 말씀, 시장은 투수입니다. 투수가 공을 던졌어. 그럼 공이 깔리면은 땅볼이 나온단 말이야. 아무리 때려도. 근데 공이 뜨는 걸 쳐야지 홈런 친단 말이야. 공이 깔린 거는 땅볼밖에 못 친단 말이야. 땅볼. 이거 깔리잖아. 계속 공이. 땅볼밖에 안 된단 말이야. 공이 뜨는 걸 치란 말이야. 뜨는 거. 뜨는 걸 쳐야지 붕 날려버린다. 이렇게 날려버린단 말이야. 뜨는 걸 쳐야지 붕 날려버린단 말이야. 이런 걸 하란 말이야. 이런 거. 오케이? 그러면은 시장보다 항상 앞설 수 있고, 그리고 좀 더 시장 이 지수보다 훨씬 앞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궁의 길은 그런 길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심심치가 않죠. 항상 급등이 순환적으로 막 나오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라도 고생하셨고요. 복습 영상 이 정도로 마치고, 내일 또 항상 두근거리지 않나요? 내일은 또 어떤 태양이 뜰 것인가. 그죠? 그래서 그리고 오늘 이 매물대 설치하는 법 설명드렸고요. 뭐 어떤 검색기까지, 검색기는 그 애제자 돼서 <laughs> 애제자가 돼야 됩니다. 나중에 애제자가 되세요. 뭐 세상에 뭐 공개는 다 한다고 많은 걸 하고 있지만은 그런 거는 좀 약간 면도날 같은 거는 좀 약간 애매한 사항이라서 영상에 막 아무 검색기나 올려놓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이해하시고, 그리고 노후 준비하실 우리 신궁기술 배우셔갖고 신궁 매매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문자로 열공이라고 주시면은 고민해 보겠습니다. 잘 쉬시고요. 퇴근길 안전운전하시고 저녁 식사 잘 드시고 따신 밤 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날 3월 3일절이죠. 수요일이. 그래서 내일이 화요일인데 약간 금요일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수적으로는 기대할 게 없습니다. 한동안은 3월달은 보수적으로 챙겨보시고, 보수적이다. 3월은 보수적이다. 자, 그래서 지수는 가기 위해서 눌린다고 봐야 돼. 눌린다고. 근데 어디까지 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보란 말이야. 지수적으로는. 어? 5, 20 골든이 나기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보란 말입니다. 보고 항상 우리는 우산장수 최고의 주식 신고가 신궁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리플. 감사합니다.